코바늘 짧은뜨기를 해볼 건데요. 실하고 바늘 잡는 방법부터 다시 간단히 설명드려 볼게요. 먼저 코바늘은 연필 잡듯이 이렇게 잡아주시고 실을 왼손에 잡아줄 건데요. 네 번째 손가락과 새끼손가락 사이로 실을 넣고 아래로 내려서 새끼손가락을 감아 주신 다음 이렇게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 사이로 들어가서 검지 앞으로 빼서 중지와 엄지로 실을 팽팽하게 잡아줍니다. 바늘을 실 뒤에 놓고 한 바퀴 돌려줄 건데요. 이렇게 한 바퀴, 다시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. 오른손 검지로 여길 잡아주시고 꼬여져 있는 부분 왼손으로 잡아주실 건데 중지랑 엄지로 살짝 틈을 만들어주고 잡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실을 구멍 밖으로 끌고 나올게요. 바늘을 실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래에서 위로 끌고 나와서 왼쪽 실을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. 그리고 다시 실을 끌고 나와주면 이제 첫 코가 생긴 겁니다. 첫 코에는 표시 좀 해줄게요. 이렇게 첫 번째 코에 단수링 걸어주고 사슬뜨기 10코를 떠줄 거예요. 지금부터 2코, 3코, 10코 떠줄게요. 넷, 다섯. 왼손으로는 실을 잘 잡아줄게요. 그래야 이 사슬이 고르게 떠지거든요. 이렇게 왼손으로 잘 잡아주세요.
세어볼게요. 여기 단수링으로 표시해 준 곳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늘이 걸려있는 코는 세지 않아요. 10코 떴어요. 10번째 코도 단수링으로 표시해 줄게요. 이제 짧은뜨기를 떠보겠습니다. 먼저 도안 보시면 밑에 이 사슬들이 지금 떠준 거고요. 그 위로 짧은뜨기 기호가 있죠? 짧은뜨기를 뜨기 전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기둥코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10번째 사슬코 옆으로 사슬 하나를 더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한 코, 이게 기둥코가 될 거고요. 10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헷갈리지 않게 단수링으로 아까 10번째 코 표시해 둔 거 기억나시죠? 여기? 뒷면을 한번 보시면 아까처럼 V자로 된 사슬이 아니라 이렇게 튀어나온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죠? 이걸 코산이라고 해요. 여기다가 떠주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저는 뒤집어서 사슬에다가 떠주도록 할게요. 방금 뜬 11번째 사슬이 아니라 단수링으로 표시되어 있는 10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나올 거예요. 이렇게 11번째가 아니라 그 옆에 10번째, 10번째 사슬에 들어가서 실 끌고 나올게요. 이렇게 끌고 나오면 바늘에 실이 두 가닥 걸리게 되거든요. 그럼 다시 한번 실 끌고 나오면서 두 가닥을 모두 빼주세요.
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가 완성된 거고요. 짧은뜨기 첫 번째 코에 단수링으로 표시 좀 해둘게요. 다음 코 뜨면서 다시 한번 보실게요. 여기 방금 들어간 10번째 사슬 옆에 있는 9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 끌고 나올게요. 이렇게. 그럼 바늘에 두 가닥이 걸리게 되고 다시 한번 실 끌고 나오면서 두 개 모두 빼주세요. 짧은뜨기 두 코 완성. 그 옆에 8번째 사슬에도 끌고 나와주고 두 가닥 됐죠? 다시 한번 두 가닥 빼주기. 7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주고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한 번에 빼줄게요. 이렇게 바로 옆 코에 들어가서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빼주기. 첫 번째 코까지 계속 똑같이 해줘 볼게요. 두 가닥 빼주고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빼주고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빼주기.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빼주고. 아까 첫 번째 코에 단수링 걸어놨던 거 기억하시죠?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. 마지막 한 개 남은 거예요. 여기 들어가서 마지막 짧은뜨기 두 코 한 번에 빼주고 다 떠줬고 한번 세어볼게요. 바늘이 걸려있던 실에 있는 코는 세지 않아요. 자, 잠깐 늘려두고요. 바늘 빼주고 세어볼게요. 이 코는 세지 않고요. 하나, V자를 한 코로 세어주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마지막 아까 첫 번째 짧은뜨기에 단수링 표시해 준 것까지 10코예요. 다음 단 떠볼 건데요. 아까 기둥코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죠? 보통 기둥코를 만든 다음 방향을 돌려주기도 하고 방향을 먼저 돌리고 기둥코를 만들어주기도 하는데 저는 기둥코 먼저 만들어주고 방향을 돌릴게요. 사슬뜨기 한 코를 떠주신 다음에 방향을 돌리실 때는 항상 이 편물을 앞이 아니라 뒤로 이렇게 돌려서 방향을 바꿔주세요. 진행 방향을 바꿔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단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 첫 코는 기둥코가 달려있는 이 첫 번째 코예요. 여기 한 가닥에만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가닥에 넣어주셔야 되거든요. 여기 보시면 두 가닥 모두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안 되고 두 가닥 모두 넣어주시고 실 가지고 나올게요. 그럼 또 두 가닥이 걸려있죠? 한꺼번에 두 가닥 빼줄게요. 그러면 짧은뜨기 두 번째 단 첫 번째 코가 완성됐고요. 단수링으로 첫 번째 코는 표시해 줄게요. 헷갈리지 않게 다음 코도 떠볼게요. 찔러 넣으실 때 이제 다음 코에 찔러 넣으실 텐데 한 줄에 들어가지 않고 두 개 모두 찔러 넣어주시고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한 번에 빼줄게요. 이렇게 짧은뜨기 두 코 지금 떴어요. 끝까지 떠줘 볼게요. 실 끌고 나오고 두 가닥 빼주고 다음 코도 이렇게 좀 빠르게 돌려볼게요. 짧은뜨기를 9개까지 떠준 다음 이렇게 9번째 두 가닥 빼주고 나면 여기 단수링이 걸려있는 게 마지막 10번째 코예요. 두 줄에 바늘 찔러 넣어주고 짧은뜨기 이렇게 두 번째 단 완성했습니다. 바늘 잠깐 빼고 세어볼게요. V자 이게 한 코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단수링 표시해준 10개, 총 10코예요. 이런 식으로 단을 올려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